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모처럼 바람도 불지 않고 오전부터 따뜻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 갈 장소는 지난번에도 한번 갔었는데요. 가덕도로 가서 포인트로는 가덕도에서 새바지항이나 대항, 청승항, 그리고 외양포 이렇게 있는데 적당한 장소에서 주차를 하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새바지항에 가서 적당한 장소에 주차를 하고 낚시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고 있었나?
한 마리 물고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굴 아니야? 뭔데? 에? 뭐고? 노래미? 오, 자기야, 뭐해?
어? 뭐 하긴 <laughs> 낚시 좀 채비 이제 캐스팅 해놓고 낙 돌았었는데.
아, 목이 뭐 반짝반짝거리네.
아, 이거?
응.
이거 블루투스 헤드폰인데 괜찮나? 피아톤 900 레거시 플러스 블루투스 헤드폰. 이게 착용감도 좋고 프리미엄 브랜드라 제품이 착용하는 순간 느낌부터 달라. 이렇게 딱 간지나게 이렇게 걸고 다니면서 야외 활동할 때, 그리고 스포츠 레저 운동할 때, 러닝할 때, 이럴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낚시할 때도 이거 사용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특히 요즘처럼 날 추울 때는 완전 귀마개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바람 부는 날에는 딱 좋아.
음악을 들으면서 낚시를 하네.
근데 낚시할 때도 상당히 좋아. 디자인도 이쁘잖아.
성능은?
성능도 고성능이지. 성능도 좋아. 이렇게 일단 디자인이 상당히 이뻐서 이제 목에 걸고 다니면서 음악을 듣고 입질 기다리면서 의자에 앉아갖고 음악도 듣고, 또 전화 오면은 전화도 연결되고 블루투스라서 전화도 연결 바로 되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외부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스위치 한번 누르면은 바깥에서 들리는 소리도 깔끔하게 선명하게 잘 들려. 그래서 착용하기도 좋지만은 낚시할 때는 여유를 즐기면서 자, 여유를 즐기면서 착용할 때도 좋고, 자, 바람 부는 날에는 귀마개 역할도 하니까 더 좋은 거지.
음,
일단은 오늘은 이거를 착용을 하고 내가 낚시를 한번 해볼 거야.
음. 일단 대여를 날 거예요.
자, 추가로 설명을 하자면은 완벽한 노이즈 cancelling으로 딱 내 귀에 내가 원하는 음악을 딱 내 귀에 맞춰서 들을 수 있어. 그것 또한 너무 좋아. 블루투스 착용을 하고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자기가 내한테 전화를 해도 통화음을 한 번만 터치를 하면은 바로 통화를 연결되고 전화 소리도 잘 듣기니까 자기 전화 한번 해봐 내한테.
전화. 전화 못 받는 일은 없겠네.
블루투스 연결돼서 바로 전화를 받으면은 하면은 바로 전화가 돼. 여보세요? 아주 선명하게 잘 들려. 자기도 잘 들리지?
어.
그리고 배터리 충전도 한 번 충전으로 43시간, 자, 43시간을 사용해서 거의 이틀 가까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충전해도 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또한 아주 괜찮고, 그리고 터치가 간편해서 그냥 한 번만 간단하게 옆에 터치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을 한 상태에서 터치만, 자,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터치하면은 바로 통화 연결음으로 통화도 연결되고, 자, 한 번 터치하면은 음악을 재생하고 들을 수 있고, 이렇게 한 번 터치로 스톱되고 한 번 외치고 재생되고, 이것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깔끔하게 예쁘잖아. 자, 머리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고, 디자인도 예쁘고, 또 보관 케이스도 좋아.
어.
보관 케이스에 보면은 이렇게 충전선도 있고, 보관도 할 수 있어서 간단하게 깔끔하게, 자, 보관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얼마나 좋나. 디자인도 예쁘고, 이렇게 들고 다 휴대하기도 편하고, 딱 야외 활동할 때 딱입니다.
음, 음,
야외 활동하기. 자, 출퇴근할 때도 지하철, 버스 착용할 수 있는.
음. 집에서 산책까지도 해야 되겠네.
그래. 딱 러닝이나 산책, 산행할 때도 가볍게 운동할 때, 야외 나갈 때도 딱 하나 준비해 가면은 상당히 좋지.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고, 기능은 뭐 터치로, 가볍게 터치로 다 사용을 할 수 있고, 자, 파워 버튼. 자, 외부에서 무슨 이야기 하는지도 상당히 잘 듣겨. 그리고, 자, 파워가 되었습니다. 블루투스.
그 음질 어때? 음악 소리 어때? 어? 잘 듣기지? 내 말하는 거 잘 안 듣기지? <laughs> 어? 괜찮은데? 폼 나네. 낚시하러 가자 이제. 자, 오늘은 자, 피아톤 900 레거시 플러스 자, 블루투스 헤드폰에 대해서 자, 설명을 드렸습니다. 낚시하고 그리고 러닝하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왔을 때 자, 낚시할 때도 자, 음악을 들으면서 여유를 즐기는 것도 상당히 자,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피아톤 900 레거시 플러스 블루투스 헤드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몇 마리 된다고? 아이고, 아이고, 보자.
요, 불게. 세 마리.
어.